오랜만이다, 열심히 했지. 왜 이렇게 못해졌냐? 야. 아, 뭐냐 그 기술은. 일로와. 써봐, 이씨. 일로와. 잘가. 잘가 임마. 샤오야, 최고다. 넌 여전히 나의 동생이야. 링샤오유. 링샤오유, 넌 여전히 나의 친동생이야. 알지? 알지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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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용. 엄마야? 적당히 패라, 적당히. 안 걸려, 임마. 안 걸려. 안 걸려. 안 걸려. 일로와. 공격 끝나면 얘기해라잉. 니키야. 빼리야. 샤오야, 최고. 그거 진다고 절대 꿀리지 마. 너는 안 질 가능성이 높아. 오빠가 보기에. 넌 할 수 있는 캐릭터야. 절대 진다고 막 울거나 그러면 안 돼. 알지? 또 열심히 쳐. 또! 또! 지겨워. 일로와. 너 다시 못 나오게 해줄게, 내가. 복수전이냐? 저기요? 복수전입니까? 너 필살기 안 쓰냐? 어? 야, 써봐, 이씨. 써보라고. 아! 샤오야, 할 수 있지? 너 그거 두 배로 때리냐? 아유, 아유. 원래? 그냥 어딜 잡기로 풀어, 어딜. 넌 내 필살기에서 끝이야. 안 가용. 안 가용. 원래? 미쳤나, 이게. 잘 가. 끝나. 내가 이거 아껴뒀지.
막판이다. 아, 옆으로 친 거 뭐가 있을 텐데. 안 먹혀. 야, 우리 샤오유가 아까 29승 해가지고 지금 상승세거든요. 근데 샤오야, 넌 최고야. 그걸 지고 또 5승을, 아니 4승. 4승을 만든 샤오유. 대단한 거야. 대단한 거야 진짜. 대단한, 어? 대단한 발전이야 이거 진짜. 발전이 아주 대단해.
恐怖を
또 카즈미야. 또 미치겠어. 일로와. 빠른 겁니다. 내가 그딴 게 왜 걸릴까? 왜 걸릴까? 어. 야야. 아, 카즈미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리라고. 이렇게 코로 듣는 사람 말해. 일로와. 하단. 하단. 중단. 중단이었다 임마. 어디 자꾸 호랑이 있어 어디. 샤워 어디다 서. 샤워야 카즈미 보고서 씨. 졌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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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졌다. 아, 이겼어. 대단해. 샤워야, 오빠랑 사귀자. 어? 너무 잘한다. 어? 어떡할까 이게 너무 잘하는데. 응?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. 응? 샤워 막판?
그래도 뭐 철권 신기록 세웠어. 신기록 세웠으면 됐지 뭐. 나는 저도 그 기분이 안 나빠요. 왜냐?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니까. 아까 욕한 건 취소. 하나님 제대로 욕하면 되나? 복수전이죠? 제가 진다? 아니네. 야. 샤오야 최고다.
Round 2.
샤오 이거 마지막에 이거 될 것 같아 이게. 알지? 6승이면 충분한 거야. 29승 우리 최고 신기록이야 샤오야. 어? 그지? 너도 알고 있지? 29승이면은 우리한테는 최고 신기록인 거야. 샤오 옆구리 마무리. 그렇지! 우리 샤오는 내 말 한 번이면 진짜 잘해. 내가 옷걸이 하니까 옷걸이 끝내버리자. 잘했똥, 잘했똥. 샤오야, 6승이면 충분하지? 어? 애들이 못할 때 그때 29승 다시 노리자. 오케이. 미안. 잘 몸 좀 풀고 있어. 그래도 데뷔하면 뭐, 야, 그래도 29승은 신기록이야. 그거는 철권의 신기록 센 거지. 연승 깨져도 상관없어. 왜냐? 나는 그 연승 또 맞춰가면 되니까. 우리 샤오 너무 잘했어요 오늘. 어제랑 오늘 너무 잘했어 진짜. 2시 16분인데 지금 진짜 잘한 거야.